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아카이브입니다. 저희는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포착하고 기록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십 년 팔월의 지구촌 탐험을 시작합니다. 기록 속의 그 순간들을 발굴해 볼까요? 팔월 일일 클러스터탄 금지 협약 공식 발효. 확산탄의 생산과 사용을 전면 금지하는 집속탄 금지 협약이 공식 발효되어 비인도적 무기 폐기를 위한 국제적 노력이 결실을 맺었습니다. 팔월 이일 미국, 멕시코만 원유 유출 사상 최대 규모 발표. 미국 정부가 멕시코만에서 유출된 원유가 약 오백만 배럴에 달한다고 밝히며 이는 역사상 최대 규모의 해상 기름 유출 사고로 기록됐습니다. 팔월 삼일 이스라엘 레바논 국경 유혈 충돌 발생. 이스라엘과 레바논 국경지대에서 나무 제거 작업을 둘러싼 분쟁이 총격전으로 번지며 군인과 기자 등 여러 명이 사망했습니다. 팔월 오일 칠레 광부 서른세 명 매몰 사고 발생. 칠레 산호세 광산에서 붕괴 사고로 광부 서른세 명이 지하 칠백 미터 아래에 매몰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팔월 육일 히로시마 원폭 투하 육십오 주년 미국 공식 첫 참석. 히로시마 원폭 투하 육십오 주년 기념식에 미국 대표가 사상 처음으로 공식 참석하여 평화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팔월 십이일 일본 나오토 칸 총리 한국 식민 지배 공식 사과. 일본 나오토 칸 총리가 한국 강제 병합 백 년을 맞아 식민 지배에 대한 통절한 반성과 사죄의 뜻을 담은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팔월 십일일 더블유에이치오 신종플루 팬데믹 종결 선언. 세계보건기구가 지난 일 년여간 전 세계를 위협했던 신종플루 대유행이 공식적으로 끝났다고 선언했습니다. 팔월 십구일 프랑스 유랑 소수민족 집시 로마 강제 추방 개시. 프랑스 정부가 불법 체류 중인 유랑 소수민족 집시인 로마 수백 명을 루마니아 등으로 강제 추방하기 시작하면서 인종차별 논란과 국제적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일 태국, 러시아 무기상 빅토르 부트 미국 인도 결정. 죽음의 상인으로 불리는 러시아 무기 거래상 빅토르 부트에 대해 태국 법원이 미국 인도를 결정하자 러시아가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이란 최초의 원자력 발전소 부셰르 가동 시작. 러시아의 지원을 받은 이란 최초의 원자력 발전소인 부셰르 원전이 연료 장전을 시작하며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호주 총선 칠십 년 만에 헝의회 발생. 호주 연방선거 결과 노동당과 보수연합 모두 과반 확보에 실패하며 칠십 년 만에 헝의회 상태에 빠져 권력 향방이 불투명해졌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칠레 매몰 광부 서른세 명 전원 생존 확인. 매몰된 지 십칠 일 만에 칠레 광부들이 우리 서른세 명은 모두 대피소에 살아있다는 쪽지를 전달하며 기적적인 생존 소식을 전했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필리핀 마닐라 홍콩 관광객 인질 참사. 마닐라에서 전직 경찰관이 홍콩 관광객 버스를 납치한 사건이 유혈 진압으로 끝나면서 인질 여덟 명이 사망하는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중국 허난항공 여객기 추락 사고. 중국 헤이룽장성 이춘시에서 여객기가 착륙 중 추락해 불길에 휩싸이면서 승객과 승무원 마흔두 명이 숨지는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멕시코 마약 카르텔, 이주민 일흔두 명 학살 참극. 멕시코 타마울리파스주에서 마약 카르텔에 의해 잔혹하게 살해된 중남미 이주민 일흔두 명의 시신이 발견되어 국제사회를 경악케 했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위키리크스 설립자 어산지 성범죄 혐의 논란. 미군의 기밀 문서를 폭로하며 세계적 주목을 받은 위키리크스의 설립자 줄리안 어산지가 스웨덴에서 성범죄 혐의로 체포영장이 발부되었다 취소되는 등 신변을 둘러싼 공방이 치열합니다. 팔월 이십칠일 지미 카터 전 미 대통령, 북한 억류 미국인 석방. 북한을 전격 방문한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이 북한에 억류 중이던 미국인 아이잘론 곰즈씨를 데리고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케냐 제이 공화국 여는 신헌법 공포. 케냐의 음와이 키바키 대통령이 대통령 권한을 제한하고 민주주의를 강화하는 내용의 신헌법을 공식 공포하며 국가 체제 개혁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인도네시아 시나붕 화산 사백 년 만에 분화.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의 시나붕 화산이 사백여 년의 침묵을 깨고 폭발적으로 분화해 수만 명의 주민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팔월 삼십일 슬로바키아 브라티슬라바 총기 난사 사건. 슬로바키아의 수도 브라티슬라바에서 한 괴한이 무차별 총기를 난사해 여덟 명이 숨지고 열다섯 명이 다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미군 이라크 전투 임무 종료 공식 선언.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이라크 내 미군의 전투 임무 종료를 공식 선언하며 이라크 전쟁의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은 항상 도전의 연속이지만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피드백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 영상이 유익했거나 흥미로웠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여정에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